안녕하십니까. 매주 매창이라는 오해를 받고 있는 김제국입니다. 솔직히 이해가 안됩니다. 저는 그냥 평범한 메이플 유저입니다. 사실상 메린이인데 매창이라는 이야기는 그만 좀 해주십시오. 제가 아무튼 매창이든 아니든 간에 생각보다 많은 보스돌이 캐릭터를 보유하여 제가 주마다 얼마나 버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것도 알려드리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도 추가해달라는 구독자분의 요청이 있어 그것도 대충 계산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지윌까지 잡는 캐릭은 5캐릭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지윌까지 대충 잡으면 이 정도의 메소가 벌리는데요. 귀찮으니 대충 3억 메소라고 계산하겠습니다. 5캐릭이니 15억 메소 정도가 벌리네요. 한 캐릭당 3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150분이니 2시간 30분 정도 되네요. 다음으로 노말수 데미안을 잡는 스데미돌이 캐릭은 옆칸에 플레임 위자드 하나를 포함하여 총 7캐릭이 있습니다. 캐릭당 이 정도의 메소가 벌리는데요. 마찬가지로 대충 1.7억으로 계산하겠습니다. 7캐릭터를 돌리니 11.9억 메소가 벌리네요. 시간은 약간 구진 캐릭도 있긴 해서 15분에서 20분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각자 최고치 20분 정도로 계산하겠습니다. 한 캐릭당 20분에 7캐릭이니까 총 140분으로 2시간 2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지금까지 한 거 정리하면 부캐들만 계산을 해봤을 때 이지윌 5캐릭 2시간 30분에 15억, 스데미돌이 7캐릭 2시간 20분에 11.9억, 순수 부캐만으로 벌리는 돈은 4시간 50분에 26.9억이네요. 이제는 본캐가 남았네요. 제 본캐는 노말 세렌 아래까진 다 잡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주마다 잡는 보스는 대충 이렇게 됩니다. 딱히 계산해 본 적은 없지만 이번 기회에 대충 계산해보니 14.94억이 나오더군요. 시간은 솔직히 본캐 할 땐 그냥 멍 때리고 잡아서 잘 모르겠는데 2시간 정도 걸리는 기분인 것 같기도 하고 더 걸리는지 아닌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진지하게 생각해본 적이 없네요. 그냥 3시간 정도 내론 되는 기분이니 3시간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순수하게 보스로만, 보스 결정석 가격으로만 계산해 봤을 때 이지윌 돌이 2시간 30분에 15억, 스데미 돌이 2시간 20분에 11.9억, 본캐 3시간에 14.94억이 나와서 종합 7시간 50분에 41.84억 메소를 봅니다. 그냥 지금까지 말한 건 고정값인 것 같고요. 제가 사냥을 오래 하는 걸 그리 선호하는 건 아니라서 하루 메소 획득 제한을 솔직히 매일 채우진 못합니다. 매일 채우시는 분들 정말 리스펙 합니다. 그에 따라 사냥을 할 때는 반드시 유니온의 행운, 유니온의 불을 꼭 쓰면서 사냥하는데요. 여기 있는 거 시간을 합산해보니 모두 다 쓰려면 20시간을 사냥해야 합니다. 저는 솔직히 20시간 사냥 못합니다. 그에 따른 변수는 없을 것 같고요. 유니온의 행운, 유니온의 불을 사용한 상태로 저도 실험을 해봐야 되기에 각 잡고 메소 제한을 한번 채워봤는데요. 순수 메소는 6.3억 가량이 들어오더군요. 채우는 데는 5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저는 조각을 팔지도 않습니다. 다 제 본캐가 쓰기에 그거로 추가되는 메소는 없어요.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벤트든 뭐든 간에 저는 사냥을 안 하진 않아요. 그에 따라 제가 추리하기로는 일주일에 2번 정도는 메소 제한을 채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하루 만에 메소 제한을 채운다는 게 아니고요. 7일 나눠서 메소 제한 2번급은 되지 않을까 하는 말입니다. 그에 따른 메소는 12억 메소가 좀 넘을 텐데요. 저는 그냥 사냥으로 버는 메소는 10억이라고 하겠습니다. 보스돌이로 버는 돈 41.84억, 사냥으로 버는 돈 10억, 그럼 51.84억이 되겠군요. 그냥 쉽게 말해 김제국은 주당 50억 메소 이상씩은 번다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듯 합니다. 변수가 많아서 정답은 아니에요. 막말로 제가 사냥을 좀 더 한다면 더 많은 메소를 벌 수 있을 것이고, 보스 잡고 나온 템들을 팔아 추가적인 이득을 취할 때도 있습니다. 뭐 제가 이지윌 도리 캐릭을 노 듐더 하스데 이상까지 잡아 추가적인 이득을 취할 수도 있고요. 근데 왜 안 하냐고 한다면 귀찮아서 못하겠어. 하스데급 이상은 진짜 돈이 급할 때만 가끔씩 합니다. 그래도 아직 제가 돈벌이 추가 계획은 있습니다. 아쉽게도 결정석을 제가 꽉 채우지 못했어요. 180개를 채우는데 아직 두 캐릭이 더 필요해서 보스돌이 두 캐릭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제 본캐도 칼로스 이상까지 잡아 더 추가적인 매수를 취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저의 보스돌이 캐릭들 전부 다 이지윌까진 잡고 싶습니다. 지금도 잡을 순 있으나 너무 오래 걸리고 제가 보스돌이로 버는 돈을 전부 본캐에 투자하고 있기에 본캐가 검은마법사 안정적 솔플이 가능해진다면 그때쯤부턴 이지윌 캐릭 많이 만들 예정입니다. 그나저나 검마를 솔플하면 돈을 더 벌텐데 보스돌이를 매주 해두다가 급전이 필요하여 캐릭터를 들어가 매수를 확인하면 뿌듯할 때가 많습니다. 뭐 물론 과정은 귀찮긴 해. 제가 주당 얼마 버는지 대충 계산해 보았는데요. 50억 이상이라 많다면 많지만 메이플 세상을 헤쳐나가기엔 아직도 부족한 것 같아요. 나름대로 좀 더 계획을 짜봐야 할 것 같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